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BONENG LOVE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요, 제가 버그 <laughs> 야생을 한번 즐겨볼 건데 일반 야생이 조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버그 야생으로 버그를 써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적 켜놓고요. 하하. 진짜 완전 버그예요. 아무리 버그라지만. 이제 검은 좀 적당한 걸로 해야 돼. 네. 일단 금을 하도록 할게요. 럭키 소드 같아. 굉장히. 그럼 이제 나머지 것들 철로 좀 하도록 할게요. 핫, 이렇게만 하면 되고, 얘는 이렇게만. 왜냐면 이게 그 철검이 집 지어지는 용도거든요. 그래서 뭘 때리다가 아이고, 렉. 잘못하면 그게 되거든요. 일단은 오, 여기 철 발견. 텍스처가 좀 그래가지고 렉이 좀 많이 걸릴 수도 있어요. 일단은 밝아야 되니까 night vision, 야간 투시를 쓰도록 할게요. 오, 렉. 아타타타타. 이제 다이아를 발견하면 저는 방송을 끝낼 겁니다. 다이아를 어쨌든 발견해야 된단 말이야. 일단 다이아가 제일 많이 나오는 익스트림으로 가도록 하죠. 아니, 지났다. 11이 다이아가 제일 많이 나오거든요. 아, 그래? 잠깐만요. 잠깐. <laughs> 저기요. 다이아가 바로 나오면 어떡해. 그럼 지금 방송 끄는 거잖아. 다이아 한 번만 더 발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야. 진짜 어이가 없어서. 오, redstone. Redstone 곁에도 막 다이아랑 철이 너무 많거든요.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래요, 진짜. 이게 뭔 천운이야? 와, 또 발견. 와, 진짜 이거. 아니, 저 진짜 안 짰어요. 와, 대박. 이렇게 운 좋은 거 오늘이 처음? <laughs> 진짜 오늘이 처음이다, 이렇게 운 좋은 거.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용암 아니고. 아, 조금만 더 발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러면 내가 뭐가 돼. 넌 다이아 풀 세트은 충분히 맞추겠네. Oh yeah, 다이아 풀 세트. 아! 쭉. 아이고, 너무 내려가면 이거 기반 안 보여가지고. 13일 다른 동굴들 좀 찾도록 할게요. 아, 렉. 렉 너무 많다. 여러분들 렉 너무 걸리는 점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 악! 이럴 수가. 진짜 저는 버그 야생을 즐긴답니다. <laughs> 진짜 완전 버그 야생이다. 또 악플은 달지 말아주세요. 또 어느 정도는 야생이니까. 아이고, 너무 좀 사기인데? 거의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한 4분, 5분 그 정도 만에. 다 부숴버려, 부숴버려. 와, 잠깐 빡치다 진짜. 이거 좀 가요. 후. 너무나도. 오, 금? 오케이, 금 한 개밖에 없나? 네. 금을 많이 캐고 싶어요. 칼도 금을. 럭키 소드. 진짜 럭키 소드면 이게. <laughs> 아우, 렉. 너무 렉 걸려서 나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또 막 연속으로 캐지 말아야겠다.
어우, 렉. 이렇게 철이 왜 이렇게 많이 보이지, 내 눈에? 뭐죠? 잠깐만, 잠깐만. 끝이다. 아, 뚜, 야, 헛, 아, 헛. 자, 잠시만요. 응. 한번 좀 나갈까요? 오, 또 발견? 나가고 싶었는데 끝까지 날 못 나가게 하는구만. 이런 곳에 이제 다이아가 있단 말이야. 큰 동이네, 살짝. 그렇게 크진 않은데. 다이아가 없네. Oh my god. 으, 으, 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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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으악. 이게 뭐야? 앞이 안 보여. 앞이 안 보입니다. 아, 아우. 시원시원. 뭐야, 뭐야, 뭐야. 렉이 굉장히 많이 걸려. 물 흐름 왜 이래? 왜 있다고야? 조금 물의 근원지. 이제 조금, 나가도 될 것 같은데요? 꽤? 일단은 광질을 많이 해서 돈을 엄청 벌었네요. 이 청금석도 다 돈이야. 이제 블럭으로 돈을 삽니다. 저희 세계에서 돈은 헉, 다이아 또 발견! 저희 세계에서 돈은 바로 에메랄드입니다. 진짜 오늘 운 너무 좋다. 오늘 뭔가 잘 될 것 같아. 일이 술술 풀리는구만. 되게 짧게 한 것 같은데도 거의 10분이 거의 다 돼가. 대박이다. 그러면 여기서 저희 수문들을 보시면서 헉, 다이아가 45개야. 우와. 여기 나무 좀 주세요. 나무 좀 꺼내도록 할게요.
하나 만들고 다이아 세트를 맞추면 준비 끝. 자, 그러면 이제 아이, 남은 다이아 개나 주지 뭐. <laughs> 아깝긴 아깝네. 먹어야겠어. <clears throat> 어쨌든 이렇게 광물을 좀 짧게 짧게 해서 광물도 캐봤는데 오늘 정말 운이 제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 철광석 돈인데. <laughs> 어쨌든 여러분들 앞으로도 러브보냉TV, BONENG LOVE TV <laughs> 잘 시청해주시고요. 네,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 좋은 마인크래프트 방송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